자, 현대소설 8에 있는 여기 뒷장 넘어가서 제목을 보면 그 김원일의 도요새에 관한 명상이라는 작품 들어가도록 할게. 자, 일단 뭐 도요새에 관해서 이제 생각하는 내용이고, 자, 그래서 뒤로 넘어가서 한번 보기 볼게. 그래서 선생님이 이 작품 줬는데 다들 읽었어? 길다고 안 읽었지. 열심히 읽어라. 선생님 늘 얘기하지만 소설이든 현대소설이든 고전소설이든 EBS에 나온 부분 외 부분이 실린단 말이야. 이번도 소설 보면 완전히 딴 부분이 실렸단 말이야. EBS랑. 그러니까 다른 부분을 열심히 읽어놔야지 수능 날 때 시간을 줄일 수가 있고, 시간을 줄여야지 독서를 풀 시간이 생겨. 그러니까 시간 낭비라 생각하지 말고 수능 시험장에서 시간 줄인다 생각하고 미리미리 읽어보자. 자, 들어가자. 자, 1970년대 한국 사회는 급속한 산업화로 경제 발전을 이루었지만 그 이면에는 정치적 자유의 억압, 그다음 분단의 고착화, 물질 중심주의 풍조의 확산, 환경 파괴 등과 같은 문제들이 함께 자리하고 있었다. 뭐 우리가 뭐 뻔히 아는 얘기들이야. 일단 산업화 얘기를 하고 있고, 자, 경제 발전은 좋은 점이지만 그 외에 이제 다른 문제점들이 많이 있지. 정치적 자유의 억압, 그 다음에 분단의 고착화, 물질 중심주의 풍조의 확산, 그 다음에 환경 파괴와 같은 이런 문제들이 함께 자리 잡았대. 근데 이런 얘기를 왜 하냐고, 왜 했겠어? 본문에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신경 써서 읽으라고. 뭔가 억압하는 내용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분단 얘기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물질 중심주의 있을 테고, 환경 파괴 얘기 있을 거란 말이야. 이런 거 신경 쓰면서 읽어야 돼. 자, 도요새에 관한 명상, 이러한 시대적 상황으로 인해 상처받고 방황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여준다. 상처받고 방황하는 이들이니까 이들의 상황이 부정적이네. 자, 작중 인물들이 세계에 대응하는 방식은 새에 대한 태도를 드러났는데, 새, 도요새와 같은 새에 대한 태도를 통해 드러났는데, 자, 새를 수단적 가치로만 여기 지닌 대상으로 바라보는 인물과 달리, 자, 이 인물들의 유형 나오지? 수단적 가치를 지닌 대상으로 보는 인물이 하나 있는 거야. 자, 이런 인물과는 달리 새를 통해 실향민으로서 그 떠나온 고향의 기억을 이어가거나, 일단 실향민으로 새를 통해 실향민을 떠올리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지. 또는 억압된 자신의 욕망을 자극한 인물도 있어. 욕망을 자극한 인물. 자, 이런 면에서 공통적으로 새에 대해서 강한 애착을 가진다. 자, 그럼 새에 대해서 강한 애착을 가진 인물은 몇 번과 몇 번 유형이냐? 1, 2, 3번 중에 몇 번 유형?
1번.
1번과 달리라고 했잖아. 그렇지? 1번과 달리, 그렇지? 그리고 다시 보면, 그렇지.
2번과 3번.
이런 인물과는 달리 요 인물과 요 인물이 새에 대해서 애착을 지니고 있어. 즉, 실향민 떠올리는 사람, 그다음에 욕망 떠올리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애착을 갖는 거야. 자, 그리고 이러한 태도는 인물들 사이에서 소통의 매개 혹은 대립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우리 소통의 매개가 된다고 했으니까 1, 2, 3번 중에 소통이 가능한 사람들은 누구누구?
2번이랑 3번은 소통이 가능하겠지. 그치? 그다음에 대립 원이 된다는 것은 1번과 대립을 하겠네. 1과 대립. 그래서 요 정도 내용을 잡고 이제 본문 들어가 보자. 자, 본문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 기니까. 자, 새처럼 모든 구속으로부터 나를 해방시키고 싶었다. 나를 해방시키는 거, 이게 바로 욕구네, 욕망이네. 이게 욕망이야. 이게 바로 아까 했던 그 세 번째 유형에 해당되겠지. 욕망 떠올리는 친구고. 자, 그럼 자유를 요구하네. 자유. 다음에 나를 해방시키고 싶었다는 게 나라는 표현 나왔으니까 이건 몇 인칭이야? 그렇지, 1인칭인 거지. 아, 실제로 이게 전문을 읽어보면 알겠지만 첫 번째 부분에는 동생이 서술자로 나와. 다음에 두 번째 부분 형이. 다음에 3인칭으로 막 나오는 장면도 있어. 이게 뭐 막 계속 왔다 갔다 해. 시점의 변화, 이거 미리 정리할게. 이 작품 매우 중요한 특징이 시점의 변화가 있어. 흔하지 않는 특징이기 때문에 이게 시험 문제 나오면 이건 무조건 다룰 수밖에 없는 파트야. 시점 변화. 이 얘기는 무조건 나오게 돼. 내 고통의 원인을 제공한 이 땅을 떠나서, 이 땅은 부정적이지. 여기를 떠나서 멀리 완전한 자유인이 되어 떠나고 싶은 마음이 나그네 새를 볼 때마다 간절하게 사무쳤다. 이 새를 보면은 이런 욕망이 자꾸 떠올라. 해방이라는 욕망이 떠올라. 눈의 새를 믿지는 않지만 이승에서 새로 변신할 수 없다면 내 새, 다음 생이라도 새가 되어 태어나고 싶다. 인간이 되기를 소원하는 새가 있다면 나는 기꺼이 그 새와 나를 바꾸고 싶어. 선택권을 준다면 새 중에서도 시베리아나 저 툰드라나 고향인 도요새가 되어서 높게 멀리 날고 싶어. 지금 내가 진짜 원하는 새는 나그네 새라기보다 진짜 멀리 갈 수 있는 도요새. 이 도요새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새가 됐지. 가장 플러스는 이 새고. 자, 난 동진강 하구로 내려가 삼각주 갈대밭을 채 못 가 남쪽으로 뚫린 큰 길로 접어들었다. 일단 구체적인 지명 동진강 하구라는 곳이 있어. 자, 한쪽으로 바다를 낀 그 길로 500m쯤 내려가면 해안 경비군 파견도 있고 군대도 있고, 다시 그만한 거리를 또 내려가면 웅포리란 옛 포구가 나섰다. 이 웅포리라는 공간 나와 있네. 웅포리 이름 좀 써놓자. 자, 이건 옛 포구니까 예전에 이제 배가 드나드는 곳이었겠지. 자, 옛 포구 나섰다. 내가 고등학교 다닐 적만 해도 이거 과거 상황이지. 고등학교 다닐 적은 과거인데. 자, 이때만 해도 축항에 소형 발동선이 닻을 내리고 축항, 축항 뭔 뜻이야? 아, 내가 하도 여기저기 수업하다 보니까 어디서 뭘 했는지 모르겠다. 축항이라는 단어도 다른 데서 나와가지고 항구란 뜻이야, 항구. 항구를 쌓다 혹은 항구 자체를 뜻해.
자, 항구에 소형 발동선이 닻을 내렸고 모래펄에 그물이 어수선하게 널려있던 그런 웅포리였어. 자, 다시 보자. 이럴 때만 해도 항구가 어땠냐면 소형 발동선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물만 어수선하던 이런 곳이었어. 자, 그랬는데 내륙 쪽에 공단이 조성되고 난 뒤에, 자, 여기서 이제 구분을 해줘야지. 자, 내륙 쪽에 공단이 조성된 후에는 포구가 아니었다. 동남만 연안이 폐수 오염으로, 환경 오염 얘기 나왔지. 확인해두고, 이런 오염으로 고기가 잡히지 않을 때쯤 때마침 웅포리까지 포장 도로가 닦이자 그것은 유흥가로 변했다. 어디가 유흥가로 변했어? 여기서 그곳이 어디야?
음,
응? 웅포리.
아, 동남,
그렇지. 일단 동남만 연안이 폐수로 오염으로 고기가 잡히지 않을 때쯤 되니까 웅포리까지 포장 도로가 닦였고, 그리고 그곳인 웅포리가 유흥가로 변했다는 얘기지. 자, 유흥가로 달라졌어. 예전에는 어땠다고? 소형 발동선이 있고 그 다음에 그물만 있었던 동네였는데 이제 유흥가가 돼버렸어. 자, 불과 3년 전이었다. 이게 3년밖에 안 됐어. 자, 기간 확인해두고. 아, 배경 나오잖아. 뭐 시대의 배경, 공간적 배경 나오면 다 신경 쓰면서 체크해놔. 섬 어민들은 해변가에 포장 주막을 차리고 즉석 매운탕, 그 다음에 생선회를 팔기 시작했다. 물론 물고기는 어촌에서 받아왔다. 그러자 작업복에 안전모를 쓴 공장 기술자들은 출퇴근용 자전거나 오토바이 타고 웅포리로 몰려나왔어. 왜? 여기는 어떤 곳이니까? 유흥가니까 나온 거야. 장사가 쏠쏠이 잘 되자 버스 노선까지 생겼어. 돈께나 만진 시내 특근들이 웅포리에 여자까지 갖춘 큰 방송집을 벌였다. 술집까지 만들어진 거야. 여자가 있는 술집까지 생겼어. 완전 유흥가네. 자, 웅포리는 단박, 소문난 유흥가로 발전했다. 자, 나는 웅포리로 가는 차이였다. 이 자식 뭐하러 가는 거지? <laughs> 자, 그곳으로 가면 늘 내가 찾는 집이 있다. 유흥가에서 조금 떨어진 암벽 아래 아바이집이라는 해묵은 소주집이었다. 아하, 오래된 술집이었던 거야. 자, 해묵은 소주집이 아바이집이고. 그럼 아바이, 이게 뭔 뜻이지, 아바이?
그리고
아, 아바이 동무 이런 표현 들어봤어?
아이신데도
어, 맞아. 아바이 순대, 맞아.
그
아, 아바이가 아빠, 아버지. 북한 말이야. 응, 북한 말이야, 북한. 북한 방언으로 아바이 집은 아버지 집이라는 집이야. 아빠 집. 자, 70에 가까운 할머니가, 이제 인물 나왔으니까 체크지만 할머니가 손자 하나 데리고 소주에 매운탕을 파는 들어앉은 주막이었다.
그 할머니 함경남도 함흥에서 이게 북한 분이니까 이제 아바이집이라는 이름을 붙였겠지. 6.25 전쟁 흥남철수 때 피난 때 38 따라지로, 피난 나온 38 따라지, 38선 따라서 내려왔다는 뜻이겠지. 나는 그 술집을 아버지로부터 소개를 받았다. 아버지가 나한테 소개를 해줬어. 서울에서 내가 낙향했을 무렵, 그리고 내가 또 서울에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지. 서울에서 낙향했으니까 고향으로 내려온 거야. 자, 고향으로 왔을 무렵. 자, 이 무렵 어느 날 아버지는 나를 데리고 아바이 집으로 갔어. 이거 옛날 얘기지. 이거 과거회상이다. 자, 이젠 너도 아버지와 아비와 같이 자, 잔 나눌 때가 된 것 같아. 자, 잔. 너가 어릴 적에 나는 사실 오늘같이 이런 날을 기다린 셈이지. 자식과 술잔을 함께 할 날 말이야. 내 맺힌 과거지사를 들어줄 놈은 역시 맏아들밖에 없으려니 하고 말이야. 자, 일단 이제 아버지 말씀하신 거 보니까 뭐가 좀 특이하지. 그치? 뭐가 특이해? 자장, 이, 수술, 이, 여여, 이러고 있단 말이야. 말을 더듬는다는 걸 알 수 있어, 아버지가. 예, 실제로 아버지가 자꾸 소설 원문 얘기해서 좀 그런데, 알아둬야지. 다른 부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아버지가 좀 장애가 있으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 더듬어. 자, 목로에, 목길에 소주병 놓고 마주 앉아 아버지가 나에게 말했다. 그날 나는 아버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어. 드디어 이제 아버지랑 술 한잔 하는 거. 학교에서 아버지는 술 한잔 하나? 안 하나? 선생님 어렸을 때부터 좀 해가지고. <laughs> 아유, 좋잖아, 이런 거. 자, 아버지가 동해를 볼 때마다 느끼는 의미. 그 도요새를 왜 사랑하느냐를 처음으로 가슴 깊게 새겨들었다. 그냥 아버지가 도요새를 사랑한 이유가 이제 나와. 자, 도요새, 아버지가 이걸 좋아하고 있어. 자, 그 이유가 뭔데? 자, 내가 유엔군 포로가 되자 나는 곧 전향했어. 전향하는 게 뭐 하는 거야? 아, 전향했다는 게 사상 바꿨다는 얘기야. 사상을 바꿨다. 사상 전환을 전환했어. 그 얘기는 민주주의에서 공산인지, 공산에서 민주주의 어쨌든 뭔가 바뀌었어. 자, 아버지가 말했다. 자, 나는 뜻에 따라 국군으로 자원입대한 셈이지. 내 뜻에 따라서 국군으로 자원입대라고 했어. 그럼 그전에는 북한 쪽이었다는 얘기지. 그치? 자, 6개월 뒤 금마전투에서 훈장을 받고 나는 육군 소위로 승진됐어. 그때가 이 일사후퇴 끝난 뒤였으니까 그로부터 다시 고향 땅 못 밟고 말았지 않는가? 아, 내가 따라서 말 더듬으면 더 더듬게 되네. <laughs> 그럼 여기서 말하는 고향 땅 어디였어?
다시. 원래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었다가 바꿨잖아. 그럼 여기 어디가 돼야 돼? 어, 북한이 돼야 되는 거지. 자, 고향이 수복되면 가족 데리고 이남으로 내려오는 그런 꿈을 꿨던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갔어. 다시, 자, 생각해보자. 고향 땅이 이제 수복이 되면, 되찾게 되면, 고향 땅을 되찾게 되면 가족 데리고 남쪽으로 내려오겠다는 얘기지. 그치? 그럼 여기서 가족이 어디 있다는 얘기야? 그렇지, 북한에 있는 거지. 북한, 가족들은 북한에 있는 거야. 자, 내가 변하기 시작한 그때부터야. 껍질 끼고 세상으로 나오려던 병아리가 다시 달걀집으로 들어가고 싶어 했으나, 다시 껍질 끼고 세상으로 나오려던 병아리, 아버지 얘기하는 거지. 이거 아버지고. 다시 달걀집으로 들어가고 싶다는 얘기는 이제 고향 얘기하는 거겠네. 자, 여기 들어가고 싶어 했으나 이미 원상복구가 불가능한 그런 경우랄까. 이제 다시 돌아갈 수가 없어. 북한은 갈 수가 없는 상황이야. 자, 아버지는 주머니에서 수첩을 꺼냈다. 수첩을 뒤지더니 낡은 편지 봉투를 집어냈어. 아버지 손 떨렸어. 나는 아버지가 또 고향 통천에 두고 온 조부모님, 두 삼촌, 고모 두 분과 함께 찍은 옛 사진을 보여주는 걸로 알았다. 그러니까 조부모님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지. 그치? 아니, 아니, 쏘리, 쏘리. 나한테 조부모님이잖아. 나한테 조부모님. 그치? 그러니까 아버지한테는 부모님이 되겠지. 그치? 그리고 삼촌과 고모 두 분. 자, 이런 옛 사진을 보여준 줄 알았다. 나는 이미 그 낡은 사진을 수십 차례도 더 봤던 거야. 이 사진 무지하게 많이 봤던 거야. 자, 그러나 아버지가 꺼낸 사진은 명함 크기의 그 가족 사진이 아니었다. 생날가 누렇게 바래진 우표만한 증명사진이었다. 너는 이제 이해할 거야. 이 사진 보더라도 날 미워하지 않을 줄. 어? 도대체 이 사진이 뭔데? 미워까지 생각해야 되냐? 아버지는 그 사진을 내게 건네주었다. 모서리는 이미 닳았고 거북등같이 가로 세로 주름 맞아진 색바랜 사진엔 처녀 얼굴이 박혀있어. 모든 아가씨가 있는 거야. 자, 갈래머리를 저고리 어깨 앞에 내린 곱상한 사진 주인 누군지 다음 주자. 이게 누구인지 난 짐작할 수 있었다. 라고 했어. 짐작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 사람 아는 사람이도 모르는 사람이다. 어, 아는 사람이야. 심지어 통천에 계신다는 옛 약혼자시군요라고 했어. 오, 참 아는 사람이야. 그러면 아버지한테 이 옛 약혼자 얘기를 들은 적이 있다는 얘기겠지. 그렇지? 알고 있었던 거야. 자, 다음 중요한 줄거리 넘어서. 자, 그러면 다시, 다시. 그럼 병국의 아버지가 도요새를 좋아하는 이유. 아버지는 뭐기 때문에? 고향을 잃은.
오, 실향민인 거지, 그렇지. 그래서 나랑 이렇게 소통이, 새를 둘 다 좋아하니까 소통이 잘 되는 거지. 자, 넘어가자. 자, 병국의 아버지는 철새가 도래할 때면 새를 보면 이북의 기억을 떠올리고 그 시간만을 살아있다고 느낀다. 요거 출시죠. 진짜 실향민의 모습이 잘 드러나. 새만 보면 떠올라. 자, 병국의 어머니는 그런 남편과 그다음에 학생운동을 하다가 대학에서 제적된 병국이의 경제적 능력을 갖추지 못한 채 새떼나 보러 나다니는 것을 못마땅히 여긴다. 그냥 어머니는 남편도 불만, 병국이도 불만 이런 상황인 거지. 자, 하루는 병국이 군에 억류되는 사건이 벌어지는데 자신을 데리러 온 아버지에게 병국은 새가 집단으로 죽은 사건을 조사했었고 병식이 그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것 같다고 말한다. 자, 병식이라는 인물이 저렇게 나왔어. 자, 내려서 너 그날 석교천 방죽에서 말이야 새 독살하고 오던 길이었지? 다시 새를 독살하고 오던 길이 바로 여기란 얘기지. 여기서 지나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뭘 어땠다는 거야. 병식 표정에서 비로소 장난기가 사라졌다. 자, 병식이라는 인물 드디어 나왔어. 서로 반말하는 사이네. 자, 그는 조금 전에 얘기의 동호처럼 아주 당당한 얼굴이었다. 여기서 그가 누군데?
음, 음,
응, 병식이지, 병식이. 당당해. 뻔뻔스러운 아저씨 언제부터 그짓 했냐? 그럼 그렇게 왜 새를 죽였어? 주인 새로 뭘 해? 병국의 목청이 높아졌다. 병국이 이제 이름으로 나오네. 다시, 다시. 병국이가 이름으로 나오지? 이름으로 나온다는 얘기 지금 몇 인칭?
음,
오, 3인칭으로 달라진 거야. 시점이 달라졌어. 자, 주모가 술 주전자와 안주를 날라왔다. 나온 별 말코 같은 소리를 하는 거야. 아니, 날아다니는 새도 인기가 있나? 형, 이 지구에 사는 새를 누가 몽땅 사들였어? 아니, 형이 매입했다는 거야? 라고 했어. 형이라는 거 보니까 병국이랑 병식이 차이가 드러났지. 그치? 병국이는 형, 병식이는 동생 이렇게 되는 거지. 인물관계 잡혔어? 됐어? 응. 그럼 새를 독살하는 친구가 누구야?
어, 너무 쉽네.
그렇지, 그렇지. 이 동생이 새를 독살하고 있는 거야.
새 죽이고 다니고 있어. 왜? 여기서 그랬잖아. 새가 집단으로 죽은 사건을 조사했고 병식이가 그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 이거 나와있지? 자, 병식이 스테인리스 잔을 형 앞으로 내밀었다. 짠! 하고 쳤어. 형 우선 한 잔 꺾지. 형제 우정을 위해서. 누가 내게 그런 시켜있어. 그 사람부터 대. 병국이 술잔을 밀며 소리를 쳤다. 왜 그래? 두루미나 크낙새 같은 보호조가 아닌 흔해 빠진 잡새 좀 죽였다고 구분할 테야? 날아다니는 새 잡아서 박제하고 호구 있는 건 죄가 되고 돈 많은 놈 허가낸 사냥총으로 새를 잡아 영양 보충하는 건 죄가 안 된다는 말씀이야? 자, 일단 다시 보자. 새 잡아 박제해서 호구 있는 거라고 했는데 호구, 우리 호구지책이라는 말 들어봤어? 입에 풀칠하는 개체, 호구지책. 그래서 호구를 잇는다는 얘기는 생계를 잇는다는 얘기지. 생계를 새 박제해가지고 돈 버는 건 이건 죄가 되고 사냥총으로 새 잡고 영양 보충하면 이건 죄가 안 된다냐? 근데 병식이 코웃음을 치고 술을 들이켰다. 이 지구상에 희귀로 계속 멸망되는 것도 멸종되는 거 알지? 인간이 새로운 새를 창조해낼 수는 없어. 아, 그 개떡 같은 이로 좀 집어쳐. 내가 알기론 이 지구상에 30억이 넘는 새들이 살아. 그중 내가 한 50마리쯤 죽였다 치자. 그게 안타까워? 그렇다면 숫자 참새구이도 없애버리지 뭐. 갓 죽인 닭도 진화를 도와 하늘을 해방시켜. 박제한 놈 못 되겠어. 병구의 의자에 일어나서 아우의 멱살을 틀 주었다. 주모가 달려와서 둘 사이 끼어들었고 개시도 안 하는 술집에서 웬 행패냐고 주모가 다그쳤다. 자, 일단 우리 여기서 두 사람 갈등인 거 알 수 있지. 그치? 두 사람이 지금 갈등 관계야. 형은 새를 보호하려고 했고 동생은 새를 수단적 가치로 보고 있는 거지. 돈으로 보고 있는 거야. 자, 정리됐으면 이제 문제로 들어가자. 1번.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랬네. 자, A 부분부터 먼저 보면, 자, A가 어디냐면, 이게 아버지랑 이게 대사하는 그 부분에 술집에서 아빠랑 얘기하는 부분이야. 그렇지? 아버지랑 얘기하는 장면. 자, 그럼 이걸 바탕으로 다시 들어가서, 자, A. 역수행적으로 장면을 배치하여 사건의 맥락을 드러내고 있었다라고 했네. 근데 역수행적이냐? 보니까 웅포로 가는 참이었고 내가 늘 참 집인데 해먹은 소주집이고 이건 현재 상황이지. 근데 이제 아빠 얘기로 들어갔잖아. 그치? 이 부분이 현재라면 이 부분은 과거 얘기지. 이해됐어?
그 위에서부터 정확히 과거랑 현재랑 어떻게
다시.
여기가 현재. 여기 현재 얘기라면 서울서 내가 낙향했을 무렵이니까 이건 과거지.
어, 서울서부터 과거.
그렇지, 그렇지. 서울서부터가 과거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가 현재고 서울서부터가 여기 과거가 되버려.
이게 불과 3년 전부터 발전했다까지.
그렇지. 이 부분 다 과거지. 이게 옛날 얘기 들어간 거고.
아,
그리고 지금 나는 웅포를 가는 참이었다라고 했어. 지금 요 이제 내가 가고 있는데 요거 아바이 집에 들른 상황이 되겠어. 자, 여기까지 됐지?
내가 고등학교에 다닐 적에부터 어디까지?
응?
내가 고등학교에 다닐 적에부터, 그냥 쭉 과거예요.
응, 그렇지. 여기까지 이제 지금까지 이제 어떤 일이 있었던가 하고 설명해주고 있는 거지.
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자, 그래서 역설적이다라고 했는데 일단 여기 맞네. 여기 맞고. 그다음에 2번. 공간적 배경을 감각적으로 묘사하여, 근데 묘사는 없지. 이 부분 묘사는 전혀 관련 없어. 아버지랑 얘기하는 부분이니까 공간적 배경 묘사가 아니라서 이거 지워주고. 다음에 3번. 외형 묘사를 통해 인물의 성격을 간접적으로 드러낸다라고 했는데 아빠가 어떻게 생겼는지, 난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전혀 알 수가 없지. 그치? 병국이랑 아버지의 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거 지워주고. 다음에 4번. A는 이야기 속 서술자의 회상을 통해라고 하는데 이야기 속 서술자 나라고 나와 있나? 다시 A 부분 내 얘기 맞아?
네.
응, 맞지, 그렇지. 이건 적절한 표현이야. 다음에 5번. A는 내적 독백을 통해 인물의 내적 갈등이 심화된다는데 이건 아니지. 내적 갈등도 없고 내적 갈등 아니야. 이거 아빠랑 이제 얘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무관한 얘기야. 자, 그래서 일단은 1번과 4번 중에 하나가 답이 있을 테고 1, 4 중에 하나가 이제 B로 넘어가 보자. 자, B로 넘어가 보니까 이 부분 형이랑 동생, 즉 병국이랑 그다음에 병식이가 티격태격하고 싸우고 있는 장면이네. 자, 이걸 바탕으로 다시 들어가자. 자, B, 역설적 구성 이건 아니지. 둘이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쭉 해나가는 장면이니까 요거 지워주면 되고, 다음에 4번 마저 보면 이야기 막 서술자의 관찰자적 서술을 통해 인물의 행동을 나타냈다라고 했는데 이야기 막 서술자는 건 맞지? 그렇지? 그 다음에 인물의 심리가 드러났냐 안 드러났냐, 관찰자냐 전지적이냐 한번 보면 되는데 장난기 사라졌다. 그 다음에 목청이 높았다. 안주 날라왔다. 그 다음에 술잔 들이미고 술잔 쳤다. 정서가 안 드러났지. 네? 행동만 제시되고 있어요. 행동만. 그래서 적절한 표현이 되겠다.
시점 묻는 문제는 여기서 빠질 수가 없어. 4번이고. 자, 다음 넘어가자. 2번. 기역 미음에 대한 이해인데 적절하지 않은 것. 자, 먼저 기역. 기역 부분이 어디냐면, 없네. 기역이 어디냐면, 여기쯤 어디 있어야 돼? 아, 이 땅, 이 땅. 이 땅을 떠나 멀리 완전 자연이 되어 이렇게 났단 말이야. 그럼 이 땅은 여기 부정적인 공간이지. 그치? 해방시키고 싶다는 것은 내가 해방이 되지 못한 억압된 공간이라네. 그래서 병국이 자신이 속박되어 있다 생각하여 벗어나길 소망하는 장소. 적절한 표현이지. 벗어나길 바라고 있어. 자, 다음 2번 넘어서 니은 들어가면, 니은 보니까 이제 아바이 집이라는 해묵은 소주집이었어. 여기서 이제 아빠랑 얘기를 했고, 요 사진을 보게 되는데, 예. 통천에 계시던 옛 약혼자의 사진, 아버지의 약혼자 사진을 보고 있어. 그래서 아버지가 가족들에게 감추고 살아온 약혼자가 있었음을 병국이 알게 된 장소이다. 적절히 잘못했어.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 진짜 이것도 함정 장난 아니다. 이베스도 문제 잘 만들어. 돈 좀 드린 문제야. 약혼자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되는 게 아니야. 약혼자의 얼굴을 알게 되는 거지. 그치? 이전부터 약혼자가 있었다는 건 기존에 이미 알고 있었어. 약혼자는 이미 기존에. 와우, 문제 아주 좋은 문제. 이런 문제 아주 좋은 문제지. 자, 적절치 않은 건 답은 2번. 나머지 디귿, 리을, 미음은 빠르게 판단만, 확인만 하자. 자, 디귿 부분 넘어가 보니까 어디 갔니? 여기 있다. 통천. 여기. 맞아. 아버지가 또 고향 통천에 두 번 이렇게 나왔어. 여기 통천, 고향이네. 아버지 고향이네. 자, 그래서 보면 아버지가 옛 가족들과 함께 살다가 전란으로 인해서 떠나온 장소, 적절한 표현이 맞고. 다음에 리을 넘어가 보면 리을. 석교천 방죽이라는데 새를 독살하고 오던 길, 즉 누가 병식이가 새를 죽이고 돌아오던 장소였어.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병국이 병식이가 새를 죽인 직후에 지나친 곳이라고 판단한 장소이다. 그렇지. 병식이가 새를 죽인 직후에 지나친 곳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따지고 있는 것이고. 다음 미음 넘어가서 아, 미음 찾기도 힘드네. 마지막 끝에 술집. 가장 마지막에 술집이 있어. 둘이 싸우고 있는 공간이네. 자, 병식이 병국의 생각이 지닌 한계를 지적하며 자신의 행위가 정당했음을 항변하는 장소에 다시 병식이가 자신의 행위가 정당했다고 항변하고 있는 거지. 이것도 적절한 표현이 되겠다. 자, 적었으면 3번 넘어가서 자, 적절하지 않은 거. 자, 1번 들어가면 병국 새처럼 모든 구속으로부터 벗어나 나를 해방시키고 싶었다라고 생각하는 데에서 새를 자신의 욕망을 떠올리게 하는 존재로 여기며 새에 대해서 애착을 보인다. 적절하지. 욕망을 떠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애착도 보이고 있네. 그 다음에 2번 병국이 고등학교에 다닐 적 이후부터 웅포리가 변모한 모습, 웅포리가 달라졌어. 이런 모습을 통해서 경제 발전 이런 사회 이면에 환경 파괴의 문제가 자리하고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군요. 환경 파괴됐어? 그렇지. 오염된 거 있었지. 오염된 거 있었어. 다음 3번 아버지가 도요새를 왜 사랑하는지를 매개로 병국과 대화하는 내용을 통해서 남북으로 인해 실향민이 지니고 살아간 아픔, 아버지 실향민이고 아픔 느끼고 있네. 그런 표현. 다음 4번 병식이 세자와 박제에서 호구 있는 건 죄가 됐냐고 반문하는 데서 세자와 박제에서 호구하는 건 죄가 됐냐, 입에 풀칠하는 건 죄가 됐냐 라고 묻는 데서 병식이 물질 중심주의적 사고에 근거해서 새를 수단적 가치만을 지닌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다. 그렇지. 돈으로 생각하고 있네. 적절하고. 다음 5번 병국이 멱살을 틀어쥐고 병식과 대립하는 모습에서 정치적 자유가 억압된 시대적 상황에 맞서고자 하는 태도가 드러난다. 아니지. 형이 멱살 틀어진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런 거야?
그
병식이가 뭐 했기 때문에?
당시가 그때를.
새를 독살해서 그렇지. 그래서 이게 이거 환경보호지, 환경보호. 자연보호. 새를 보호하기 위한 거야. 그래서 정치는 전혀 관련이 없어. 답이 5번이 답이 되겠다. 요즘은 여기까지.